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빵대입니다. 어, 서초경찰서 개 씨바 개 병신 같은 새끼들, 니네들은 왜 이렇게 족밥들이냐. 뭐 동작지구대인가? 거기서 빗소리 그냥 하루만에 체포하더만. 어? 하루도 안 걸렸잖아. 그런 것처럼 서초경찰서 이 씨바 새끼들아, 어? 고 손정민 군 때려 죽인 놈 왜 지금까지도 못 잡어, 병신들아. 어? 병신 같은 놈들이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냥 여러분 하루 만에 잡혀. 어, 한 달, 이거 뭔, 뭔 두 달씩 나가. 원래 정상적으로 하잖아요? 일주일도 안 걸려요. Understand? 어, 뭐, 블랙아웃? 씨바 대가리 때려가면서 그냥 구속시켜놓은 상태에서, 어, 너 풀 때까지 너 계속 거기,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, 수사. 뭐, 개 족같은 수사를 하고 있어. 씨바 말도 안 되는 수사를 하고 있네. 안 그랬습니까, 여러분? 어라? 자! 딸딸딸딸해! 서초경찰서 이 개 씨발 여러 새끼들이 다 없어지고 문단달 그날까지 빵대와 같이 합시다. 자, 여러분, 국과수도 마찬가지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서초구청도 마찬가지. 소방청도 마찬가지입니다, 여러분. 자, 끝까지 갑시다, 여러분. 화이팅! 힘냅시다, 힘내! 물타기에 속지 말고 끝까지 갑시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오야스빵 됐습니다.